안녕하세요. 힐링메이커 조이입니다. 어, 여러분, 그 가족회사에서 일하다 보면 겪는 고충이 있잖아요. 예, 사실 제가 이 영상 찍기 전에 한번 찾아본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저도 공감 가는 얘기가 되게 많았었어요. 사실 그 가족회사뿐만이 아니라 어떤 회사에서든지 일을 하면은 고충이 있기 마련이지만 제가 경험했던 가족회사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족회사의 단점 첫 번째. 저는 어, 실제로 제가 이 부분을 굉장히 좀 실, 실망감이라고 할까요? 이제 컸었는데 공평성의 문제입니다. 예를 들면은 경력에 따라서 급여나 직급이 주어지는데 가족이나 지인이 옴으로 인해서 경력이나 경험을 건너뛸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뭐 아버지가 사장이고 아들이 직원인데 그 아들이 일반 직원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경험이 없어도 직급 달고 그 높은 급여로 책정해서 스타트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다른 직급이 높은 직원보다 자녀가 직급이 낮아도 급여가 더 많을 수도 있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규모가 큰 회사 같은 경우에는 가족뿐만이 아니라 남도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좀 뭐 순응을 하고 당연시하게 생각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한편으로는 공정하지 못하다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는 이런 걸 보면서 아, 나의 경험이 어떤 좀 무의미, 무의미해지는 좀 씁쓸한 기분이 들 것 같고요. 그리고 업무가 다르면 급여가 다를 수도 있지만은 결국에는 다른 스타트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잖아요. 예. 그리고 두 번째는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입니다. 예를 들면은 오너가 있어요. 근데 그 가업을 물려받는 분도 계실 거예요. 문제는 어, 면접 때 보지 못한 잘 모르는 가족들이 한 명, 두 명, 세 명 서서히 등장을 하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오너의 뭐 부모님이라던가 그 부모님의 먼 친-, 친척까지 모르는 사람들이 등장하면서 간섭을 서서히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기서 또 발생되는 문제가 있죠. 업무 지시입니다. 그러니까 내 자녀의, 그 자녀한테 회사를 물려줬는데 부모님이 봤을 때는 그 경영하는 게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다이렉트로 이거를 얘기를 하면 되는데, 어, 이 얘기를 가족이 아닌 다른 사람에게, 직원이라고 하면은 이 사람한테 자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왜 다이렉트로 얘기를 안 할까? 말해도 안 들으, 안 들으니까 그럴 수도 있는 거고요. 그리고 실질적 오너의 지시와는 다른 거예요. 그러면은, 어, 그 오너의 지시와 그리고 이제 회사에서 손을 놓고 가신 아니면 뭐 부모님이라던가 그 친척들 사이에서 이 중간에 끼인 사람이 굉장히 힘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예, 일을 하는데 되게 애매하죠. 스트레스 분명히 받을 거고요. 이걸 바로잡지 않으면은 그냥 노답인 거예요. 예, 또 하나는 오너와 자녀가 한 회사에서 함께 소속이 되어 있는데 오너의 업무 지시와 자녀의 업무 지시가 다른 거예요. 그러면 누구의 지시를 따라야 할까요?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요. 일로 하는 대화를 해야 되잖아요. 그 대화가요, 아버지랑 아들이 혹은 아버지와 딸이 하는 대화 형식이라는 거예요. 일처럼 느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중간에 있는 사람이 정말 애매한 입장이 되고요. 차라리 그럴 거면은 의견을 통일해서 한 방향으로 가면 되잖아요. 근데 이게 가족이다 보니 남이랑은 저는 다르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의견 충돌이 회사의 관점으로 바라보는 게 아니고 주관적 입장이 강하다고 생각을 했고요. 세 번째는 생각하기 나름일 수도 있지만은 어, 걸어다니는 씨씨티비가 많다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뭐 불만이 생기거나 속상하거나 답답한 일이 생기면 동료하게 또 얘기를 하게 되고 또 공감을 하게 되잖아요. 근데 주위에 온통 가족이랑 지인 천지인 거예요. 저는 그런 경우라면은 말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불이익 당하지 않기 위해서. 왜 결국 사람이니까. 어, 그래서 저는 뭐 그 가족이라던가 어떤 지인들의 어떤 인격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지만은 이런 속내들을요, 가족과 가족이 부딪힘으로 인해서 전달이 되는 것과 남과 부딪힘으로 인해서 전달이 되는 건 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네 번째는 소외감을 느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남과 남도 우리가 사적인 대화를 하잖아요. 근데 여기서 공통적인 대화를 할 수도 있죠. 근데 가족이라는 집단으로 대화를 하는 건요, 참 끼어들기 쉽지는 않은 것 같더라고요. 제 경험상 저는. 네. 그래서 어, 이런 것들로 인해서 어, 내가 남이라는 이유로 어, 소외감을 느낄 수도 있다라는 거고, 그리고 종합적으로 정리를 하자면은 음, 개인적으로 제가 가장 실망감을 느꼈던 게 뭐야, 뭐냐면은 공평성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거는 그 사람을 위한 마음 쓴 마음이라고 표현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예전에 다니던 회사에서 부도가 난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 부도를, 부도를 하고, 그러니까 마무리하는 과정에서 그 가족 집단의 행동을 보고서 굉장히 실망감을 했었고요. 그래서 혼자서 하는 생각이지만 좀 배신감이 느껴지기도 했었어요. 제가 이 일 이후로 앞으로는 나는 가족회사는 아, 진짜 웬만하면 안 갈 거야 라고 마음을 먹었는데, 근데 가족으로 이루어진 회사, 그 가족의 지인으로 이루어진 회사가 너무 많은 거예요. 어, 그리고 또 가족 회사를 다니면서 진짜 그만둔 분들이 계시잖아요. 여기서 어떤 생각을 할 수 있냐면은, 어차피 관점은 상대적이긴 해요. 근데 이제 그만둔 사람을 탓하거나 그 원인이나 문제를 외부에서 아니면은 상대에게서 찾는 경향이 큰데, 다르게 생각해 봐야 할 점은 내부에서 원인을 찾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부 점검을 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요. 가족들은 아무렇지 않게 넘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직급이 높으면은 그렇지, 그러니까 아무렇지 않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큰 회사에 가면은 가족 말고도 남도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일이라는 게 연결이 안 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이 자주 바뀌면은 그 주위 사람이 힘든 거예요. 같은 말을 몇 번을 반복을 해야 되며, 그리고 반복적으로 알려주고 행동해야 될 일이 너무 많은데 결국에는 이게 회사의 마이너스라는 거예요. 일이 원활하게 흐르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 뭐 새로운 사람이 아니면 새로운 인력이 좀 오래 할 수 있게 환경을 만들어줘야 하잖아요. 근데 그 누군가 한 명의 힘으로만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 일을. 예. 지금까지 제가 한 얘기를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언제부터인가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었어요. 어, 내가 좀 많이 달라진 건가? 내가 예민해진 건가? 아니면 내가 좀 뭐라고 해야 될까? 까탈스러운가? 아니면 세상이 바뀐 건가? 사람들이 변한 건가? 진짜 <laughs> 이런 생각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인문학적으로 제 나름대로 자꾸 깊게 생각하고 눈에 보이는 것들이 하나둘씩 계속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전보다. 저는 아마 이게 독서의 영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니까 누군가는 내가 뭐 가족 회사든 아니면 다른 회사에 다니면서 힘들지만 그러려니 하던가 좀 잘 넘긴다거나 순응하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 저처럼 계속 질문을 던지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리고 아, 왠지 이거는 아닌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리고 아, 참 내가 반항심이 <laughs> 있나, 적응을 못하나, 진짜 이렇게까지 생각을 한 적도 있었는데, 저는 한편으로는 위로하고 제 자신을 위로하고 싶은 게 좀 칭찬하고 싶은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저의 이런 경험들이요, 공감 능력이 성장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어떤 부분에서 그런 거냐면은 다양한 사가, 상황에 적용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은 내 직장 동료가 어려워하는 부분이 뭘까? 그거를 관찰을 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뭐 새로운 사람이다, 사람이라던가 누군가한테 도움을 준다던가 일을 알려줄 때, 그리고 인수인계 할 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은 저 사람이 빠르고 쉽게 일을 적응하게 만들어 줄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인수인계를 해줄 때 이제 보통 그, 그 이제 자주 하는 업무, 그 특정 업무하는 과정을 반복해서 알려주잖아요, 대부분.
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는지를 잘 모르겠지만은 하여튼 그 과정을 반복해서 알려줄 건데, 근데 일이라는 게 인수받는 사람의 능력, 그리고 인수해주는 사람의 능력, 그러니까 모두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업무 능력이라는 게. 그리고 어, 저는 인수받는 사람 능력도 중요하지만은 알려주는 것도 잘 알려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반복적으로 알려줘도 이게 헷갈리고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리고 사람이 내가 하던 일을 할 수도 있지만은 전혀 다른 분야의 일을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예. 근데 일을 어, 이거를 부분적으로 끊어서 알려주는 게 아니고요. 이게 전체적인 흐름으로 연결해서 알려주는 게 이해가 더 빠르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반복적으로 알려주는 거, 특정 부분만 알려주는 거 빨리 늘지 않아요, 일이. 그러니까 그 과정에서 이 사람이 헷갈려 하는 거, 모르는 것에 대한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과 분별을 확실하게 해줘야 된다는 거고요. 이거를 다른 일과 연결, 연결, 연결시켜서 설명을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왜 연결이 되는지 이해를 시켜줘야 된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저는 어 그리고 그 뭐가 어려운지 그 사람한테 질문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그런 경험들로 인해서 얻은 저의 생각들이었어요. 이게 그리고 우리가 처음에 이제 사람을 만나고 회사를 가다 보면은 적응을 잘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근데 이게 다 낯설고 좀 뻘쭘하고 그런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뭐 사람 성향에 따라, 따라 다르겠지만은 잘 물어보는 사람도 있지만 그냥 예예하고 질문을 잘 못하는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만약에 그 사람한테 좀 뭐가 힘든지 잘 물어봐 주거나 그리고 힘든 점을 물어보면은 그 사람이 또 이제 입이 터져서 어 이제 뭐라고 해야 될까? 어, 모르는 것에 대해서 질문을 하고 그 업무와 연결해서 일의 속도가 향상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예.